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쭈녕입니다. 자, 오늘은 요거 제가 니봇이라는 브랜드에서 이 눈 마사지기를 구매했잖아요. 그래서 뭐 그 사용법이라든지 후기를 좀 말씀드리려고 그래요. 그래서 어, 되게 좋습니다. 예, 지금 사용을 제가 한 삼 일째, 사 일째 하고 있는데 굉장히 좋고, 어, 사용법도 간편해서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이제 처음에 되게 간편합니다. 여기 이 버튼이 있거든요. 여기를 꼭 누르면은
니봇 눈마사지기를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들리세요? 이렇게 마이크가 나와요. 예.
힐링 모드입니다.
힐링 모드라 그래요. 이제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 이런 힐링 모드라고 나오는데 지금 이제 들, 들리세요? 이렇게 약간 물소리도 들리고요. 들리시나요? 들리실지 모르겠네. 예. 여기, 여기에 그게 뭐 스피커 같은 게 내장돼 있나 봐요. 저는 잘 모르겠는데, 그래서 그렇게 돼 있고, 실제로 여기 이제 요 부분이 보이세요? 움직이는 게 보이실지 모르겠네. 예. 여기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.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런 노-, 이런 시냇물 소리도 좀 듣기 좀 그렇잖아요. 그러면은 요거를 두 번 눌러주면 보세요. 따닥 이런 소리가 이제 꺼지고 그냥 힐링 모드라 그래가지고 온열이랑 그 다음에 이 공기압 요것만 되는 게 있어요. 예, 그래가지고 그래서 여기 지금 소리 들리세요? 이런 식으로 들리시죠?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게 지-, 이게 지압이라게 된다기보다는 이게 공기 마사지기 여러분들 큰 거 하시면은 이 손에 이렇게 공기압으로 이렇게 눌러주는 형식이 있어요. 이게 그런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마사지라기보단 눌러준다는 느낌이 더 강하게 오는 것 같더라고요, 저는. 그래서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한번 누르면은
공기압 모드입니다.
공기압 모드로 돼요. 그래서 이 눈에 이 온열은 빠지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아까 말씀드린 공기압으로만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눌러주면
온열 모드입니다.
마사지 말고 그냥 실제로 여기에 열이 이렇게 오는 게 있어요. 근데 막 그게 엄청 뜨겁거나 그러진 않고요. 약간 뭐라 말씀드릴까요? 기분 좋게 좀 이렇게 어 되게 기분 좋아진다라는 그런 온열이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지금은 이제 실제로 뭐 여러분들께 그 온열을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뜨뜻해져요. 예, 그래서 이제 굉장히 좋고, 한 번 더 누르면
힐링 모드입니다.
다시 힐링 모드로 돌아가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 힐링 모드는 뭐 노래도 나오고, 그 다음에 요것도 나오고 요것도 나오는데, 노래는 저는 항상 이게 좀 뭐랄까 이 숙면에 방해가 돼서 좀 꺼놓고 하고 있어요. 예, 그래서 어, 상당히 좀 기분 좋게 좀 뭐랄까 숙면을 취할 수 있더라고요, 최근에. 예, 그래서 가격 대비 저는 만족감이 높은데요. 그래서 이제 꺼볼게요.
작동을 중지합니다.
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 가격 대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냥 이렇게 밴드로 해가지고 머리에 이렇게 씌우고 그냥 이렇게 누워서 자면은 진짜 스르르 오더라고요. 근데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했을 때 문제점은 소음이 너무 커요. 예, 그래서 잘 때도 막 윙윙 거리는 게 조금 좀 어, 어떻게 보면 좀 그런데 이거보다 비싼 게 좀 더 소음이 적을지 모르겠는데 어, 이게 정가가 팔만 구천 원짜리거든요. 근데 소음이 좀 너무 커서 실제로 좀 놀랬습니다. 좀 신경이 쓰일 정도인데 뭐 이제 뜨뜻해지고 이러면 괜찮아지는데 소음이 좀 너무 커요. 조용한 데서는 진짜 막, 막 와장창 이건 아닌데 이 뭐랄까 이 공기압 소리도 조금 조금씩 크고 그러는데 제가 나중에 한번 비싼 걸 살 수 있으면 한번 <laughs> 사보겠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음, 뭐라 말씀드릴까, 이 뭐랄까 이게 도중에 꺼지더라고요. 꺼지는 게 제가 이걸 못 찾았어요. 못 찾았는데 오래 틀어놓고 있으면 지가 알아서 꺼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좀 좋았던 것 같고요. 만약에 이거를 제가 한 사만 원 주고 샀으면 좀 아깝다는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. 예. 근데 한 이만 팔천 원? 네, 이렇게 샀으니까 굉장히 싸게 사서 저는 만족을 하면서 쓰고 있습니다. 상당히 뭐 무겁지도 않고요. 되게 가벼워요. 예, 생각보다 가볍고 웬만한 핸드폰 무게까지는 아닌데 그래 비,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, 네. <laughs> 그래서 상당히 가볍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이제, 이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여러분들 살다 보면은 이 핸드폰을 정말 오래 보잖아요. 뭐 핸드폰뿐만 아니라 이제 컴퓨터 작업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일러스트레이터 분들, 예, 그런 분들은 정말로 이런 화면을 정말 많이 보는데 그런 분들께 뭐 잠깐의 휴식 한 십 분, 이십 분 휴식할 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뭐 니봇이 아니더라도 눈 마사지는 좋은 게 많습니다. 다만 가성비는 정말 좋아요. 네. 그래서 그 이렇게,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. 네. 근데 대신에 좀 충전 시간이 긴 것 같기도 하고, 네. 네. 충전 시간은 또 이게 또 오래 가더라고 생각보다. <laughs> 네. 그래서 좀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니봇의 이 눈 마사지기를 사용기를 말씀드립니다. 네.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. 안녕.